백설아, 내가 너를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 궁금하지? 내가 사실 이거 영상 찍으려고 한 거의 다섯 달을 묶여놨는데 이제 와서 준다. 내가 가지고 올게. 기다려봐. 제가 어디다가 넣어놨었는데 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영상 찍으려고 짱 박아놨던 <laughs> 건데 여기 있나? 저희 집이 가구가 없어서 이렇게 싱크대 밑에다가 물건을 보관하거든요. 이거는 아니고 어디 있나? 아니 근데 어디 갔지? 분명히 여기다 넣어놨었거든요, 여러분. 백설이, 너도 얼른 찾아봐. 여기 여기 어디 있는 게 분명하거든. 아, 여기 있었네. 대왕 캣닢볼. 백설이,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어디 봐, 냄새 맡아봐. 어때? 야, 백설이 이거 엄청 크다. 형 이거 굴려줄게. 아, 이거 바닥에 떨어질 것 같은데. 왜 안 나와? 와, 겁나 크다. 왜 혼자 굴러다니냐? <laughs> 좋아? <laughs> 어때? 와, 근데 진짜 크다. 백설이 머리통만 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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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막 이렇게 혼자 굴리면서 노네. 내 생각에는 백설이가 굴리려고 굴린 게 아닌데 굴려진 것 같아요. 와, 뭐 끈적끈적한데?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와, 캣잎 냄새 겁내 많이 나. 잠깐만, 너 이거 침대 밑으로 가져갈 거지? 안 돼, 안 돼, 안 돼. 거실에서 놀아, 거실.
흥미가 벌써 떨어졌어? 아니, 흥미가 벌써 떨어지면 어떡해. 아니, 이거 얼마나 갖고 놀았다고. 흥미 벌써 떨어지면 어떡해. 빨리 갖고 놀아야지. 야, 흥미가 벌써 떨어지면 어떡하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백설아, 그거 형아 삼각대고 형이 사준 거에 관심을 좀 가져봐. 그거 놀아. 근데 이게 장점이 바닥에 청소기를 아무리 돌려도 고양이 털이 좀 있잖아요. 근데 좀 덜 묻네. 어, 좀 <laughs> 덜 묻네라고 하자마자 고양이 털이 <laughs> 엄청나게 보이는데 확실한 건 좀 덜 묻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백설이가 좀 잘 안 가지고 놀아가지고 문제긴 한데 왜 무서워해? 자, 줄게. <laughs> 무서워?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냄새 맡는다, 냄새 맡는다. 건드린다. 건드린다, 건드린다. 이제 흥미가 다 떨어졌어? 진짜 미치겠네. 지금 정확히 오 분 놀았거든요, 여러분. 와, 오 분 만에 이 흥미가 다 떨어진다고? 심지어 캣잎인데? 저, 저, 저 뒤통수 봐. 어? 지금 제 생각에는 이 캣잎보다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제 삼각대한테 더 관심을 줄 것 같거든요. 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거 캣잎 저기다 놔둘 테니까 심심할 때마다 놀아. 알았지? 알았어, 몰랐어 임마. 형이 얘기하면 대답을 해야지. 아예 관심이 떴네. 아예 관심이 떴어. 형 이거 버린다. 이 자식 왜 쫓아와? 이거 냄새 맡을 거야? 이 형아 코풀에 휴지 넣었어. <laughs> 바로 손절. 형아 버린다. 아, 손 씻어야겠네. 아.
잠깐만 집사들! 백설이 귀여운 거 여기 위에 있는데 보고 갈 거지? 안 보면 후회할걸. 나 진짜 귀여운데. 벌써 다 봤다고? 그럼 또 보면 되겠다, 그치?